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살아 숨쉬는 전설, 트롯계의 여왕 금잔디와 장윤정 두 분이 무대를 어떻게 뜨겁게 달궜는지 생생하게 담아낸 공연의 전체 내용을 글로 옮겨드리려 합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노래의 나열이 아니라 인생의 희로애락과 사랑, 이별, 그리고 감동이 어우러진 스토리 그 자체였습니다. 그럼 함께 감상해 보시죠. 무대의 막이 오르자 경쾌한 박수와 함께 음악이 흐르며 첫 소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랑의 사고 세월로 고디르려 눈물 한 잔 웃음 한 장이라는 가사가 흐를 때 관객은 이미 몰입 상태에 빠졌고 무대를 가득 채운 감정이 전해졌습니다. 세월이 흘러가고 꽃이 피고 단풍이 지는 인생의 풍경 속에서 이제부터 살만한데 이별이 다가오는 씁쓸함. 그 모든 감정이 노래에 녹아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가사 속에는 세월이 꿈꿔 나온 님과 다시 또 일어나 당신이요 해달고나 사랑나 라는 표현으로 다시 일어나 사랑을 붙잡고 싶은 열망이 그려졌습니다. 금잔디는 그 무대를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풀어내며 관객과 호흡을 나누었습니다. 다음 곡은 금잔디의 인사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잔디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이어진 곡은 사랑을 고백받는 여성의 벅찬 감정을 담은 노래였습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것이다니 구름 빛나니 홀 날아갑니다. 라는 가사는 들뜬 가슴을 표현했고, 이어지는 곡에서는 행복하였어 설레있더는 가슴이 아픈 줄도 못 씁니다. 라는 가사로 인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함께 노래하며 추억을 공유했습니다. 계속해서 흐르는 곡들 속에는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아버지에 대한 기대, 그리고 여자로서 느끼는 감정이 섬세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찾는 거야 목성 우리의 울고요. 라는 가사에서 많은 이들이 눈물을 훔쳤고, 이어지는 나는 정말 여자 행복해요 그게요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하셔요 라는 부분에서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가 되새겨졌습니다. 유리처럼 깨질 듯한 인생의 순간들을 담담히 노래하며 그녀는 관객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다음 곡에서는 그녀의 목소리가 하늘로 올라가는 듯한 감정이 실렸습니다. 소라봉이 목소리 위에 올고 보요 내게 영원 올라가 내게 영혼 보라 라는 표현은 마치 하늘과 교감하는 듯한 느낌을 줬습니다. 트롯의 정성, 영불허전, 트롯퀸 금잔디의 무대입니다. 라는 사회자의 멘트와 함께 금잔디는 무대를 마무리하며 깊은 인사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장윤정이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윤정입니다. 라는 인사와 함께 그녀는 특유의 밝고 경쾌한 무드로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날 잠자 오신님이 어서 오세요 당신의 기다렸어요 나이야 라는 가사에서 반가움과 그리움이 섞여 있었고, 당신의 꽃이 될래요 라는 고백은 무대를 사랑으로 물들였습니다. 관객은 박수와 함성으로 화답하며 그녀의 노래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이어지는 당신은 나의 라야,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라는 구절은 마치 사랑의 맹세처럼 들렸습니다. 장윤정은 관객들과 함께 라일라이를 외치며 하나 되는 장면을 연출했고, 모두가 입을 모아 함께 부르는 모습은 마치 한 가족 같았습니다. 음악 소리를 더 키워달라는 외침, 함성 유도, 무대를 향한 열정이 그녀의 전설적인 퍼포먼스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곡에서는 반전의 감정이 펼쳐졌습니다. 안 돼요 안 돼, 날 떠나면 안 돼, 계속 못해도 보는 순 없어, 채는 가면 모든 걸 떠나와 그때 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라는 절절한 가사는 깊은 이별의 감정을 자아냈습니다. 장윤정은 극적인 표현과 깊은 감정선으로 이 노래를 전달했고, 관객은 숨죽이며 그 감정을 함께 느꼈습니다. 사랑한 사랑, 사랑 나 두고 떠나지만 나만 두고 가려가는 날씨 나를 찾지 마게 라는 가사는 너무나 현실적이면서도 애절한 이별의 감정을 자극했습니다. 그 말을 찾는 말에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 볼 수 없으니. 이 짧은 한 구절 속에 담긴 감정은 단순한 후회나 그리움을 넘어서 이미 지나가버린 사랑에 대한 애절함과 그 끝에서 마주한 단념의 정서를 고스란히 드러낸다. 무대 위에서 장윤정은 이 구절을 단순히 노래한 것이 아니라 마치 자신이 그 감정을 직접 살아낸 사람처럼 표현해냈다. 그녀의 눈빛에는 미련이, 그녀의 손짓에는 떨림이, 그녀의 목소리에는 그리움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고, 이를 지켜보는 관객들은 그 감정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말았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터져나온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눈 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라는 절규는 마치 마지막 기회마저 스스로 놓아버린 사람의 가슴 아픈 자책처럼 들려왔다. 사랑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아름답고 동시에 얼마나 잔인한지를 관객 모두가 깨닫는 순간이었다. 그 장면이 끝나자 무대는 정적에 휩싸였고 단 몇 초 후에야 비로소 박수가 터져나왔다. 그 박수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가슴 깊이 흔들린 감정에 대한 본능적인 반응이었다. 장윤정은 노래가 끝난 후 고개를 숙이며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했다. 그러나 그 말 뒤에는 감정을 억누르는 듯한 떨림이 있었다. 눈가가 촉촉해진 그녀를 보며 많은 관객들도 눈물을 훔쳤고 그 순간 공연장은 노래가 끝났음에도 여전히 감정의 파도 속에 잠겨 있었다. 오늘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편의 인생을 노래한 서사시였고 금잔디와 장윤정이라는 두 명의 아티스트가 펼쳐낸 감정의 교향곡이었다. 금잔디는 특유의 진중한 음색으로 삶의 고단함과 인내를 노래했다. 그녀의 노래에는 한 세대의 희로애락이 담겨 있었고 특히 세월 따라 흘러간다 는 대목에서는 많은 중장년층 관객들이 눈시울을 붉혔다. 인생이란 무엇인지, 사랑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저 흘러가는 세월 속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만든 시간이었다.
반면 장윤정은 보다 강렬하고 열정적인 무대로 사랑의 환희와 상처를 그려냈다. 그녀의 무대는 밝고 화려하면서도 슬펐고 감미로우면서도 처절했다. 특히 후반부에 그녀가 무대 앞쪽으로 다가오며 관객 한 명 한 명이 눈을 바라보는 장면에서는 그 누구도 그 눈빛을 피할 수 없었다. 마치 그녀가 그 사람들의 과거와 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한 순간이었다. 무대 밖에서는 일상의 소란이 있고 시간은 흘러가며 삶은 늘 무심하다. 하지만 이 무대 위에서만큼은 시간도 멈추고 세상도 조용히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관객석의 한 할머니는 손을 꼭 모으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를 연신 중얼거렸고 젊은 연인들은 서로의 손을 더 꼭 잡았다. 누군가는 사랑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잊고 있던 가족을 떠올렸다. 그렇게 음악은 모두의 삶 속으로 스며들었다. 오늘의 공연은 단순히 성공적인 콘서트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그것은 살아있는 감정의 기록이었고 누구에게나 있을 법한 사랑의 이야기, 이별의 기억, 인생의 후회를 대변한 무대였다. 그리고 그것을 완성시킨 것은 아티스트가 가진 기술이나 명성이 아니라 오직 진심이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 순간이 여러분의 가슴 한켠에 오랫동안 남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힘들고 외로운 날에도 오늘의 이 노래들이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또다시 만나겠지요. 다음 무대에서 또 다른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를 기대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